안녕하세요. 목포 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8월 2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주문 주시면 오늘 발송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또 저희는 이렇게 선도 좋은 두띠 먹갈치 가져왔습니다. 사이즈는요, 삼지, 삼지 반, 통통 삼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넓이가 6cm 내외로 나옵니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끝에까지 통통하고 좋습니다. 저희가 오늘 좋은 데서 돈을 조금 더 주고요. 몇만 원 더 주고 아주 좋은 거 받아왔습니다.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살밥도 통통하고요. 아래도 저희가 꺼내보면은요, 아래 것도 괜찮합니다. 사이즈 좋고요. 삼지는 나옵니다. 통통 삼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오늘 또 4kg에는 65,000원, 8kg에는 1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좋은 데서 가져왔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정말 좋거든요. 사이즈도 좋고요. 통통하니 좋습니다. 그런데 여름갈치라 이렇게 터집니다. 배가 터지니까 오늘 또 저희가 머리, 꼬리, 내장 제거해서 손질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큰 거는 정말로 이런 거는 이제 우대기라 드문데요. 3.5지는 넉넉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먹갈치 좋고요. 선도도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안강망 좋은 배에서 아주 좋은 걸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통통합니다. 아래도 그러고요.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머리, 꼬리 이렇게 내장 제거해서 보내드리고, 큰 데는 고드시고 아래도 지져 드시는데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엄청 좋아요. 그래서 뭐 다 구워 드셔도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지금 이 가격대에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두띠가 갈수록 갈치가 값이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 시세에 저희가 이제 거의 싸게 파는 거니까 오늘 보시면 주문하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가격에 두띠 먹갈치 팔고 있습니다. 4kg에는 65,000원, 8kg 반상자에는 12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수분 섭취 많이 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세요. 감사합니다.